안녕하세요, 네오집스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저희가 어디 나왔냐? 오늘 어디 나왔죠?
라구나우즈의 시니어 타운에 와 있습니다.
라구나우즈 시니어타운에 와 있습니다. 네오집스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시니어분들이 많이 계신데, 그래서 저희가 오늘 시니어 타운 특집을 준비를 했고요. 이곳의 위치는 얼바인 그레이트팍에서 남쪽으로 약 한 오 마일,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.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이 층, 삼 층 힘들어 하시죠.
굉장히 힘들어하죠.
네, 그래서 대부분 단층인데 지금 보시면은 전부 다 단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집 소개 먼저 한번 여기서 해주실 수 있나요?
네, 이 집은 방 세 개짜리고 화장실은 두 개 달려 있고요. 이 집은 백만 불 좀 넘는 집이에요. 근데 주로 라구나우즈는 평균 가격대가 사십만 불 밖에 정도 안 하는데 라구나우즈에서는 럭셔리에 속하는 집이죠. 어, 오늘은 그냥 어, 집보다는 동네나 시설이나 이런 걸 좀 더 설명드리고 싶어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.
어, 정말 그 시니어 타운에서 백만 불이면 굉장히 좀 비싼 가격대네요.
굉장히 높은 편이고 시니어 이제 커뮤니티의 제일 큰 단점은 이제 에이치오에이가 굉장히 높아요.
음,
어, 요즘 나오는 새 집들은 오백 불에서 팔백 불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, 만약에 single family나 detached condo가 되면 한 이백오십 불 정도 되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시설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뭐 클럽하우스도 있고 swimming pool도 있고 골프장도 삼십육 파 골프 코스도 있고, 여기 뭐, 뭐 말도 직접 걸어 놓을 수도 있고 뭐 알브이 시-, 시설도 있고 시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걸 다 포함했을 때 에이치오에이가 평균적으로 한 팔백오십 불 정도 나오는 편입니다.
음, 그러니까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 그 카트가 굉장히 많아요. 다 골프 카트.
예, 둘러보시면 garage 안에 대부분 다 골프 카트를 세워 놓으셨고, 또 들어오실 때 게이트도 스-, 스물네 시간, 어, 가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시니어 타운이라고 보시면 되죠.
음, 음. 자, 단점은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에이치오에이가 비싸다. 근데 그 에이치오에이가 비싼 이유는 그만큼 어메니티.
새 집은 이제 문제가 많이 없고 잔고장이 없기 때문에 내가 매달 내는 사오백 불이 어디 가나 이게 의미가 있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, 뭐 이제 집이 오래될수록, 이 집은 저희가 볼 집은 천구백칠십삼 년도 집인데 이렇게 오래 갈수록 이제 관리가 많아지고 거기서 이제 에이치오에이 fee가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
음.
크게 새 집의 높은 에이치오에이하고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큰, 큰 나쁜 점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진 않습니다.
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
한번 네, 가보시죠.
네.
네.
직접 보시면 다른 집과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. 그냥 평범한 이제 단층집이 많죠. 여기는 다 모두 다 단층집이 돼 있고, 들어오자마자 좀 어두운 느낌이 있고, 어, 천장도 약간 옛날에 많이 쓰던 칠십, 칠십 년도에 팝콘 실링이라고는 아닌데, 어, 좀 오래된 천장을 많이 하, 갖고 있네요. 음. 근데 이런 부분은 뭐 키친이나 이런 시설은 다 모든 집처럼, 어, 돼 있고, backyard를 가보시면
특이하게 backyard에 펜스가 없어요.
펜스가 없어요.
오.
옆집은 있네요. 옆집도 있고 저쪽도 있으니까 이 집만 특별하게 없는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그냥 뭐 설계하시면 되는 부분인데,
<laughs> 자, 얘가 three bedroom이요.
three bedroom이고 여기는 그냥 옷장 작은 거 하나 있고, 그냥 다른 단층집이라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없어요.
음.
그냥 딱 천구백칠십삼 년도 관리 잘 된 집이라는 <laughs> 느낌이 많이 나고, 여기는 방이 두 개 있고, 그리고 다시 뭐 뒤에 펜스가 없긴 하지만 여기는 게이트도 있고, 뭐 범죄나 이런 거는 좀 큰 문제가 될 동네는 아닙니다.
그 어르신분들이 거주하시려면은 무엇보다 안전한 곳이 필요할 것 같고요.
안전하고, 어, 이제 계단이 제일 문제죠.
음, 네.
계단이 제일 문제고, 이제 은퇴하시고 나서 이제 뭐 액티비티 할 수 있는 거를 받쳐줄 동네라고 보시면 되죠, 여기는. 그리고 여기가 아마도 제일 잘 돼 있고 이 집의 큰, 제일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, 여기는 이제 뭐 일단 공간은 굉장히 넓고요. master bedroom인데 여기는 공간이 제일 넓고, 여기는 master bath도 하나 같이 full bath로 있고, 여기가 제일 효율성이 좋은 것 같아요. closet은 굉장히 넓고 여기서 모든 걸 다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washer and dryer도 여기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바로 옷이나, 어, 이런 것도 다 씻을 수 있고, 옷장 있고, 여기서 발코니도 바로 나가실 수 있어서 이 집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, 어, 하나만 뽑자고 하면 이 점이 아닐까 싶어요. 그리고 skylight도 달려 있어서 지금 불도 안 켜 있는데 내추럴 라이트이 들어와서 굉장히 밝아요.
여기는 굉장히 밝네요.
네.
네. 근데 여기 오너분들은 특이하게 여기 문을 설치를 안 하셨어요. 도어 없이.
어, 열어 놓으셨네요, 여기는. 네.
<laughs>
근데 열어 놓으신 게 더 크게 느껴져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이 집은 둘러봤을 때 그냥 평범한 단층집, 뭐 얼바인이나 아니면 뭐 산타아나나 이런 다른 동네에서도 볼 수 있는 그냥 평범한 집인데, 만약에 여기 이사를 고려하시는 어르신분들은 집에 포커스를 두시지 마시고 이제 내가 은퇴하고 나서 뭐 골프나 클럽하우스나 아니면 클럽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. 여기 뮤직 클럽이 있는데 팔백 명 정도 모여 있대요. 그래서 음악을 하고 은퇴하시고 나서 그런 많은 액티비티에 포커스를 두시지 집에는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특별한 점은 못 느꼈습니다.
음, 음. 그러니까 라구나 우즈나 라구나 힐즈나 이쪽이 이제 시니어 타운을 이야기를 할 때 아무래도 뭐 안정성도 아까 얘기는 해주셨지만 이 어르신분들은 혹시 병원,
그쵸? 네. 병원 그 시설도 굉장히 버스 시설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.
음,
슈퍼마켓이나 아니면 뭐 은행이나 아니면 이런 데 가는 곳이 다른 동네보다는 굉장히 수월하게 잘 어, 설계가 돼 있습니다.
그래서 이쪽에 많이 모여서 거주를 하시는 것 같고, 자, 그럼 여기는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.
어, 꼭 그렇진 않아요.
어, 그래요.
더- 예, 동네마다 다른데 라구나우즈는 어, 투자용으로도 구입을 할 수 있어요.
네네.
근데 어, 좀 보류하실 부분은 여기 캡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모든 집 만 팔천 어, 집 정도가 있거든요, 라구나우즈에. 근데 마- 사실상 칠십 퍼센트가 owner occupied가 돼야 되고 삼십 퍼센트 정도의 집들이 렌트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만약에 삼십, 그 삼십 퍼센트를 rental property들이 넘어가면 시티에서 그거를 못하게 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안 되고, 어, 근데 만약에 좀 젊으신 분이나 오십오 세가 안 되시는 분이 그래도 나는 여기를 투자하고 싶다 하셔서 여기를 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면 사시기는 가능합니다.
음, 매입은 가능하나 렌트를 줄 때는 제한이 있을 수 있다.
제한이 있을 수 있다. 네.
미리 이제 확인을 해야겠네요.
그렇죠.
장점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네, 매력도 높은 어메니티들이 많다. 그리고 병원 아니면은 마트 이런 곳에 다닐 수 있는 버스 시설도 잘 돼 있고, 네, 무엇보다 장점은 그냥 단층이라는 게 시니어분들한테는 가장 큰 매력도일 것 같습니다.
굉장히 되고 있고, 예.
단점은 아까 이제 투자용을 고려하신다라 그러면은 이제 칠십 대 삼십 그 비율을 감안하셔야 되고, 아무래도 이 집을 팔 때 사실 수 있는 분들이 또 제한이, 그쵸?
풀이 작아지죠. 예, 그 풀이 굉장히 줄죠.
그러니까 투자용보다는 아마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더 좋을 것 같고, 다만 에이치오에이는 고려하셔야 됩니다. 다른 데보다는 에이치오에이가 비싼 이유가 있기 때문에 네, monthly payment 나가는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죠.
동의합니다.
<laughs> 네, 오늘 시니어타운, 네, 라구나 우즈에서 저희 촬영을 했는데요.
<laughs>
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시고 또 이렇게 집을 보여주신 디제이님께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시니어타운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네오집스 문의해 주시면은 네, 투어부터 또 궁금하신 내용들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에릭
디제이.
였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, 플리핑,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.